받았는데 이제 비대면인 만큼 걱정도 많았는데 이제 그 걱정을 다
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 덕분에 차량 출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갑자기 확 날씨가 내려갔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출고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 누구나 아실 것 같은데요. 바로 기아자동차에서 나오게 된 레이 차량입니다. 레이 같은 경우는 경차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드넓은 내부 공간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가성비로 접근하기 위해서 약 300만 원에서 400만 원의 예산대를 가지고 레이 차량 구매 플랜을 세우셨어요. 그래서 구매하시게 된 차량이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키로수가 많습니다. 18만 킬로인데요. 모니카를 자주 보시는 고객님들이 있으시다면 저 인스타그램 릴스에 이 차량을 간단하게 오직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약 5분이 연락을 주시기도 했어요. 저렴한 예산대로 차량을 구매하다 보니까 많은 문제 혹은 좋은 차량을 기대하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키로수가 18만 킬로더라도 레이에 대한 고질병 이런 것들이 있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 냉각수 누수, 키로수가 많아서 누유가 나오게 되는 실린더 부록중 누유, 레이의 가장 큰 고질병인 엔진룸에서 나오게 되는 귀뚜라미 소리, 이런 것들을 잘 정비하고 잘 체크하고 출고를 하게 된다면 보다 가성비적으로 좋은 중고차 쇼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성능 기록부에 한해서 성능 보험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도 주저없이 차량 구매해 주셨습니다. 레이 차량뿐만이 아닙니다. 키로수가 많더라도 가성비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혹은 내가 마음에 드는 차가 키로수가 높다 하더라도 보다 좋은 출고 점검을 잘 진행한 다음에 보다 가성비 있게 차량을 구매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해병대에서 간부로 근무하고 계시는 고객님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모니카는 소방 쪽, 경찰 쪽, 군인 쪽 이 세 가지의 직업군에 한해서는 반드시 사은품 챙겨드리는 소소한 사은품이 있는데요. 그 부분까지도 챙겨드리면서 오늘 탁송 출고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고객님이 구매해주신 레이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탁송 계약 히스토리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구매해주신 레이 차량입니다. 해당 레이 차량 같은 경우 저희 모니카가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는 차량으로 보다 타 레이 차량, 키로수가 높은 레이 차량과는 조금 차별화 둘 수 있을 정도로 외부나 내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더구나 키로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소모품이 많이 상해 있잖아요. 그 소모품도 모두 교체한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가성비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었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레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민트 색상이어도 사실 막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흔히 K5가 이런 민트색이었으면 굉장한 이질감이 느껴질 수 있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런 이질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색상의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레이 차량 굉장히 깔끔하죠. 외부나 내부 이거를 누가 봐도 18만 킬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고요. 선텐 상태, 유리창 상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문콕이나 그런 것도 뭐 보이지 않죠. 굉장히 깔끔해요. 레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운전석 라인 쪽보다는 조수석 라인 쪽 이쪽을 보게 되는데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자, 바로 이 폴딩으로 열리게 되는 문 쪽이죠. 이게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뿐더러 뭐 짐을 옮기게 되거나 뭐 차박하게 될 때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자, 내부도 이렇게 자잘하게 좀 튜닝을 해놨는데 이 부분도 내부 들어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조수석 측에는 우리 고객님의 계약서와 선명기록부 그 외 안내해드릴 것을 챙겨놨고요. 자, 내부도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도 굉장히 좀 특이하죠? 스웨이드 내장재가 이렇게 튜닝이 잘 되어 있어요. 좀 깔끔합니다. 사실 이제 일반 프레스티지급, 터보급 등급이 아니게 되면 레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내부가 조금 허술한 느낌이 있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쁘게 자잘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이 대시보드 쪽만 아니더라도 천장 쪽도 이 스웨이드 내장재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좋아요. 이게 벨벳이라 그러죠? 스웨이드 내장재면서 벨벳인데 이게 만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도 부들부들합니다. 그리고 이거 좀 귀여운 거 있어요. 어떤 거냐면 바로 팽수 기어봉입니다. 전차주분이 이 팽수 기어봉을 또 따로 탑재를 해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누가 봐도 내 차다 이런 느낌이 또 강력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죠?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고객님이 구매해준 레이 차량 안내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탁송 계약 출발하면서 우리 고객님과의 소감문 통화 내역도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그 차 받아가지고, 예, 되게 좋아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아, 다행이네요. 좀 가성비적으로는 그래도 좀 구매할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탁송 계약 같은 경우 이렇게 전화로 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모니카랑 계약을 탁송 계약을 해주셨잖아요. 인천 쪽에 하고 연안부두로 화물 탁송이죠, 어떻게 보면.
예, 예.
했는데 어떠셨는지 이제 간략하게 얘기해 주시면.
예. 일단은, 이전에 이제 거래를 하고, 이제 그 뒤에 이제 또 다시 이제 거래를 하게 됐는데, 이제 역시 믿을 수 있는 만큼 그런 업체고, 받았는데, 이제 비대면인 만큼 걱정도 많았는데, 이제 그 걱정을 다 없어지게 해주는 그런 업체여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타시다가 문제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예.
등록증도 제가 같이 보내드렸어요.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영희 씨.
<laughs> 예, 다음에 또 차 거래하게 되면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